はい,私 기기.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 드디어 버서커의 관위 대관전이 시작을 했습니다. 과연 이번 관위 버서커는 누구일지, 또 함께 열린 캠페인엔 어떤 내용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관위 버서커는 헤라클레스였습니다. 정확히는 헤라클레스 이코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코르? 이꼬르? 뭐랑 같다는 뜻인가 했는데 그리스 신화에서 신들의 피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신성이 강해진 느낌의 헤라클레스 같은데요. 이번 헤클의 기본적인 모습은 아가르타에 등장한 메가로스의 모습이지만 기존 거대 도끼 말고도 검을 든 모습과 활을 든 모습도 존재하겠습니다. 보구 사용 시 무기가 사라지는 걸 보면 무기별 보구 모션 차이는 없어 보이고요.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관위 영령인 헤라클레스 이코르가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번 헤클은 혼돈 광속성이라 릴리스의 보구에 있는 질서특공과 선특공 어느 것도 적용이 되질 않고, 심지어 이 헤클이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버프에 용맹 에이 플러스라는 정신이상 내성을 백삼십 퍼센트 올려주는 효과 때문에 릴리스의 매료도 거의 들어가질 않겠습니다. 반면에 수케밥은 보구에 있는 혼돈 특공과 신성 특공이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수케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번에 수케밥을 사용하시면 쉽게 공략하실 수 있겠고요. 이번엔 그랜드 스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서커의 그랜드 스코어는 기존 세이버와는 다른 점이 꽤 있는데요. 먼저 기본적인 사인들의 효과는 똑같지만 저 외곽에 있는 효과들이 아예 다르겠습니다. 먼저 기존 체인 달성 시 크리티컬 위력업, 스타 발생률업, 엔피 획득량업을 주던 효과가 각각의 command의 위력을 일 턴간 강화시키는 효과로 바뀌었는데요. 아츠 체인 달성 시 아츠 위력이, 버스터 체인 달성 시 버스터 위력이 증가하는 방식이 되는 거죠. 거기에 이 command 위력업은 기본 이십 퍼센트에 에이치피 비율이 높을수록, 즉 체력이 가득 차 있을수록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겠고요. 또 어디까지나 command 위력업이지 성능업이 아니라 엔피를 더 잘 채우고 스타를 더 잘 획득하고 그런 효과는 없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거 말고도 기존 브레이브 체인 달성 시 공격 시 데미지 전 퀵 아츠 버스터 위력을 오십 퍼센트, 엑스트라 위력을 백 퍼센트 증가시키던 효과가 별다른 조건 없이 그냥 공격 시 대상에게 일 턴짜리 표적 파괴라는 특수한 방어력 다운 상태를 부여하게 바뀌었고 수치는 이십 퍼센트에 최대 다섯 개까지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또 마이티 체인 달성 시 공격력을 일 턴간 삼십 퍼센트 올려주던 효과가 마이티 체인 달성 시 자신에게 공격 시 표적 파괴 상태를 일 턴 연장시키고 크리티컬 공격 시 추가로 일 턴 더 연장시키는 효과를 일 회 일 턴간 부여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 밖에도 체인 실패 시 방어력을 올려주던 효과가 일 회 삼 턴짜리 근성 효과로 바뀌었고 보구 사용 시 보구 데미지 컷 오만이 사라지고 근성 발동 시 마지막 공격을 가한 대상에게 특수내성 구십 퍼센트가 추가되는 등 여러가지 사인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과연 이 사인이 버서커라서 이렇게 특이한 건지 아니면 모든 클래스가 다 다른 특성의 사인을 가지고 있을지가 궁금하겠고요. 이렇게가 관위대관전 버서커에서 바뀐 점을 알아봤고 그 밖에 이번에 개최된 캠페인 내용도 보도록 하자면 먼저 마스터 미션의 기간 한정 미션이 두 종류가 추가가 됐습니다. 해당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면 성정석 세 개와 티포트 열여덟 개를 얻을 수 있겠는데요. 미션 내용은 버서커 한 명을 그랜드로 선정하고 관위대관전 버서커를 일주일간 매일마다 세 번씩 클리어하면 하루에 티포트 세 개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만 늦게 시작해서 그런지 기간이 합쳐졌고요. 또 이번에 버서커 전용 포우 발바닥이 추가가 됐고 이 버서커 발바닥과 함께 마스터 미션의 세 종류의 미션이 추가가 됐는데요. 미션 내용은 그냥 이 관위대관전 버서커를 총 오십 번 클리어하고 관위 연루전과 인정전 클리어 시 별빛의 모래 천 개, 버서커 발바닥 오십 개, 오성포 세 장씩, 토치 한 개씩을 얻으실 수 있으니 이 일주일간은 스톰포드도 안 들겠다 오십 번씩은 도셔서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시길 바라고요. 또 버서커의 그랜드 사인 해방 미션도 있는데 모든 사인 해방 시에 성정석 열다섯 개와 성배 물방울 일곱 개, 즉 성배 한 개를 얻으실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버서커 서번트의 강화 미션으로 버서커를 한 명 백 렙으로 만들고 버서커들의 스킬을 총 스물일곱 번 강화시키면 성정석 세 개, 오성포 한 장씩, 오성경카 이십 장, 버서커 피스 열다섯 개, 모뉴 아홉 개, 스킬석을 각각 열다섯 개, 아홉 개, 여섯 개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버서커 한 명을 그랜드로 만들면 자동으로 깨지는 미션이 되겠고요. 끝으로 로그인 보너스로 일주일간 매일마다 접속 시 황금사과 한 개씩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가 이번 버서커 관위 대관전과 또 캠페인 내용으로 다들 일주일 동안 열심히 관위 대관전 파밍을 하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